네, 그리고 좌측에도 한번 봐주시고요.
장난스런 너의 키스에 기분이 좋아. 귀엽게 새침한 표정 지어도 언젠가 나는 숙녀처럼 내 입술은 사근사근 그대 이름 부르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패션왕에서 강령걸 역할을 맡은 유아인이고요. 아주 솔직하고 거침없는. 네.
네, 제가 맡은 이가영이라는 친구는요, 음, 정말 가진 게 아무것도 없고, 어, 살아계신 부모님조차 없는 굉장히 불우한 환경에서 자란 친구지만 타고난 디자인 감각으로, 네, 음, 앞으로 어떻게 그려질진 모르겠지만 그런 천재적인 면으로 이제 인생이 살짝살짝 변화하기 시작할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이제훈입니다. 저는 패션왕에서 어, 한 패션 그룹의 후계자 역할을 맡았고요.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패션왕에서 최안나라는 캐릭터를 맡게 됐고요. 어, 받은 상처가 커서 늘 아픔을 지니고 있는 좀 여러 가지 감정을 갖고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어, 사실 그 촬영이 뉴욕에 가서 한 첫 촬영이었고 또 아인 오빠랑 처음으로 이제 대면하는 장면이에요. 근데 이제 아인 오빠는 음, 욕조에서 나오는 씬이었고 저는 그런 모습을 보고도 아무렇지도 않아 하면서 연기를 했어야 됐어요. 근데 <laughs> 너무 어색하고 또 사실은 진짜 부끄럽고 정말 쑥스러웠지만 어, 아무렇지도 않게 연기하느라고 너무 힘들었고요. <laughs> 그리고 연기 끝나자마자 들어와서 이제 그때부터 얼굴이 빨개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랬습니다.
뭐 굉장히 <laughs> 부끄럽게 촬영을 했던 것 같고요. 일단 음, 뭐 나름 준비를 한다고 했는데 만족스럽지는 않지만 <laughs> 예쁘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초반 극 드라마 초반에 이렇게 남자 주인공이 옷 벗고 매력을 질질 흘리는 <laughs> 그런 뻔한 설정일 수도 있지만 그, 그런 옷을 벗는 장면들이 굉장히 코믹스럽고 재밌게 등장을 하거든요. 많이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어, 어, 뭐 식스팩까지는 안 되는데 한 포팩 정도로 만족해 주셨으면 <laughs> 좋겠는 마음이 있습니다. <laughs>
네, 기대하셔서 좋습니다. <laughs> 아, 네, 멋있어요. 아, 근데 사실 좀 부끄러워서 이렇게 대놓고 쳐다보진 못했고요. 네. <laughs> 네.
아, 그랬어? <laughs>
사실 제가 좀 걱정을 많이 하는 편이었는데, 어, 그냥, 음, 그냥 너 자신을 믿고 <laughs> 열심히 하라고 응원 많이 해줬어요.
소녀시대 멤버가 아홉 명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단연 유리, 네, 유리가 제일 좋습니다.
어,
그냥 제일 이뻐요. 네, 제발 도와주세요. 아, 이게 <laughs> 뭐 영화가 끝난 게 아니고 <laughs> 이제 시작이니까 드라마도 시작인데, 예, 일단은 뭐 건축학개론에서 만났던 미스의 수지는 이제 촬영이 다 끝나서 굉장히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고, 또 이제 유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제 시작이니까, 예, 예, 끝날 때 아마 말씀드리면은 좀 더, 예, 비교하기 <laughs> 편하게 말씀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좋은 기억으로 남을 것 같죠? 맞아요.
예, 참.
반항하다, 뭐 청춘의 뭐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사실 이 친구도 거기에 연장선에 있는 인물인 것 같고요. 또 그런 얘기를 많이 듣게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추가되는 건, 그리고 또 제가 기대하는 건 역시 멜로적인 부분에 있어서 제가 그동안 못 보여드렸던 멜로 부분에서는 제가 굉장히 한계가 있는 배우였었거든요. 그동안은. 어, 이번 드라마를 통해서 멜로 킹으로 등극하고 싶습니다.
아, 패션 왕겸 멜로.
<laughs>
저는 이번 작품을 통해서 이렇게 재벌이다 보니까 재벌에 대한 어떤 전형적인 뭐 까칠하고 뭐 도도한 이미지를 분명, 음, 보여드려야지 시청자들이 이해하는 폭이나, 예, 드라마 속에서의 인물이 잘 녹아들지 않을까에 대한 생각을 분명히 하고 있고요. 그 속에서, 음, 기존에 재벌을 하셨던 뭐 박신양 선배님이나 아니면 시크릿 가든의 현빈 선배님, 그런 선배님의 또 모습을 보면서 또 드라마를 재밌게 봤고, 어, 참고하면 좋지 않을까에 대한 생각을 했었는데, 거기에 좀 더 저는 더 좀 냉철하고 차갑게 그 정재혁이라는 인물이 그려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너무나 차가워서 거기에 닿게 되면은 데이게 되는 거죠. 드라이 아이스처럼. 네, 그렇게 인물이 표현되고 시청자분들도 그렇게 느끼시면은 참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 말도 안 되는 걸로 해볼까?
어떡해요? 뭐하지?
<laughs> 오십 퍼센트 이런 거? <laughs>
그럼 되겠다. <laughs> 네, 오십 퍼센트가 넘으면 오빠랑 같이 춤추는 동영상을 인터넷에 올리겠습니다.
네. <laughs>
자, 다 들으셨죠?
사십으로 할까?
그래요.
사십만 원 돼도 뭐. <laughs> 춤추고 노래하고 띵가띵가 하면서 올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패션왕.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패션왕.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래요.
됐죠?
너무 크니까.